네, 이번에는 어, 예제 파일 정보 공사 문제 공사 파일 열어주시고요. 교재 칠십오 쪽이죠? 한번 풀어봅시다. 처리 조건 바로 보겠습니다. 누구를 기준으로 하나요? 구분이죠. 마우스로 구분을 먼저 클릭하고 마우스로 구분 셀을 클릭하지요. 그 다음에 오름차순 어떻게 하라 그랬나요? 정렬이네요. 정렬은 어디 있죠? 홈 탭에, 홈 탭에 정렬 메뉴 눌러서 오름차순 클릭합니다. 그러면 교재처럼 북아메리카, 아시아 순서대로 정렬되어 있는 거 보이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 부분합 작성합니다. 부분합 작성할 때 첫 번째 어떻게 누굴 기준으로? 구분 기준으로. 그래서 우리 구분 셀 다시 클릭하고 부분합은 데이터 탭 눌러서 그 다음에 부분합이라는 메뉴 있죠? 네, 부분합 메뉴 들어갑니다. 여기서 그룹화할 항목 누구로 한다 그랬죠? 구분 누르고요. 사용할 함수는요. 작은 따옴표 아니라 그랬죠? 작은 따옴표 말고 뒤에 있는 게 함수라 그랬어요. 뒤에 있는 거 평균 하고 여기서 체크해 주는 거죠. 어, 이천십팔, 이천십구, 이천이십의 평균은 빼야 되겠죠. 이거는 뒤에 있는 평균은 함수다, 그죠? 자, 여기서 체크하고 그 다음에 요렇게 만드시오 했으니까 우리는 확인합니다. 자, 다시 두 번째 부분합, 다시 구분으로 부분합 하네요. 구분 다시 누르고 부분합 다시 눌러서 자, 그룹화 항목 구분 됐고, 이번에 사용할 함수는 자, 지금 보면 작은 따옴표가 있는 뒤에 게 함수입니다. 그래서 사용할 함수는 최소값. 자, 체크는 다 빼주고요. 얘들 말고 누구의 평균이라는 그랬죠. 항목을 평균이라고 눌러주고, 자, 이렇게 만드는데 두 번째 부분합은 새로운 값으로 대체하지 말 것이라는 어, 게 보여요. 그래서 우리 새로운 값 체크 빼줍니다. 그리고 확인 눌러주죠. 잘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디 삼에서 지 이십 영역 마우스로 디 삼 클릭해 볼까요? 디 삼, 디 삼 확인했습니다. 마우스로 디 삼에서 어디까지? 지 이십까지 하고, 자, 표시 형식 들어가야 되겠네요.
홈 탭에 표시 형식에 표시 형식 눌러서 이번에는 통화라고 했어요. 통화 숫자 밑에 통화 보이죠? 통화 누르고 어? 이거 달러 기호, 기호 옆에 기호 옆에 여기 원, 원기호, 달러가 아니고 원기호를 누-, 표시하시오 그랬으니까 우리는 요거 선택해 줍니다. 그 다음에 확인 누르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정렬 다 했고요. 그룹 설정 어디서 하나요? 마우스로, 마우스로 D라는 글자를 클릭한다 그랬죠? 마우스로 D라는 글자 클릭했으면 D, E, F까지 선택하고 그룹으로 하는 건 아까 우리 부분합에 있었죠? 데이터 탭에 부분합 위에 그룹 있다, 그죠? 그룹 옆에 까만 세모 눌러서 그룹 선택해 줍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책처럼 되어 있는지 확인. 아, 잘 돼 있어요. 아주 잘 들어갔습니다. 자, 이렇게 다 했으면 저장하면 되는데 여러분들은 다시 한번 더 예제를 열어서 스스로 한번 해보세요.